캐치 뉴스 오크입니다. 첫 번째 소식, 속보요?
앵커님, 속보, 속보!
긴급 속보입니다. 2020년 코스닥 라이징 스타 웹케시가 취준 채널계의 악동 캐치TV와 협력을 선언했다고 합니다. 코스닥에 떠오르는 샛별답게 과감한 선택을 내렸는데요. 이런 무모한 결정을 한 담당자를 만나보겠습니다. 영등포로 연결하겠습니다. 오크 특파원 생방입니다. 오크 특파원. 네네네. 네, 앵커님. 아, 네, 들립니다. 네, 제가 지금 여기 대부업체 웹케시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분명히 캐시로 시작하니까 대부업체일 거예요. 러시앤캐시, 웹케시, 뭐 리드코프도 뭐 상장했다고 하니까 분명히 그런 회사일 텐데 한번 네, 관련 담당자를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웹케시 그룹의 인재개발부 맡고 있는 신정우 부장입니다.
아, 그럼 인재개발이면 이제 웹케시 대부업체니까 뭐 주먹들 좀 관리하시고 뭐 깍두기 형님들 관리하시는 뭐 그런 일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저희가 이제 이름 때문에 이제 그런 오해들을 좀 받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금융 소프트웨어를 이제 개발하는 IT 회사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요즘 핀테크라고 아시죠?
핀테크.
파이낸스하고 이제 테크놀로지 합성어인데, 그래서 저희가 그 금융을 좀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상품을 개발하는.
오, 네. 네. 당장 대부업체는 아니다.
<laughs>
회사가 너무 좋아요. 저희가 좀 편안한 장소에서 한번 이동해서. 아유, 부장님. 아, 너무 편안하네요, 여기가.
네네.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자회사가 굉장히 많아요.
대표적으로는 저희가 웹케시 그룹이 웹케시 주식회사가 있고, 기업 정보 제공을 하는 주식회사 쿠콘이 있고, 경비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비즈플레이, 이렇게 크게는 세 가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네네네.
이제 웹케시 주식회사가 작년에 상장을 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쿠콘은 이제 내년에 상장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네네.
아, 그래서 제가 여기 오는 길에 그 주식을 샀어요.
네. 그래요?
네, 웹케시 주식을 샀는데, 아, 이게 과연 우량주인지 잡주인지 제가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셨네요. 네.
굉장히 기대가 되면서 제가 60,400원에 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1시입니다.
네.
아, 6만...
그래서 얼마 벌었는데요?
네? 아,
경리 업무 확 줄이는
경리나라.
두 번째 소식입니다. 중소기업임에도 초봉 4천만 원을 준다는 허위 광고가 의심되는 회사가 있어 취재해보았습니다.
앞에 계시는 직원 소속 밝혀주세요.
저는 인재개발부의 신종호 부장입니다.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중소기업인데 4천만 원을 준다. 이거 뭐 어디서 들어본 적도 없는 소리예요. 들어본 적도 없는 소리. 제대로 얘기해 주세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현재는 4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수준이고요.
뻥이네요. 현재 4천만 원 아닌 거죠?
<laughs> 현재는 아니고요. 내년에는 말씀하신 4천만 원을 공채 신입 직원한테 지급할 예정이 있습니다.
초봉 일단 팩트 체크 완료했습니다.
<laughs>
저희가 진짜 궁금한 게 있습니다. 들은 게 많은데 이 복지들이 사실인가 궁금해요. 사내 카페가 있다 그러고 헬스장이 있다 그러고 좀 설명이 부탁드립니다.
웹케시 그룹이 이제 경영 이념이 좋은 회사인데, 그래서 직원분들한테 좋은 근무 환경을 이제 제공해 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일하시는 사무실 보셔도 아시겠지만 여기 카페라든지 그다음에 헬스장, 또 탁구장이라든지 위홀이라든지 이런 좋은 시설을 통해서 직원분들이 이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어떤 환경을 제공하고 있고, 그 외에도 이제 다양한 복지제도를 통해서 직원분들이 그 혜택 누릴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카페나 뭐 헬스장 이런 거 다 무료 받겠죠?
헬스장은 무료고요. 카페는 이제 한 잔에 1,000원씩 받고 있는데,
1,000원이요? 누구 돈으로 들어가죠?
근데 그 1,000원씩 받고 있는 거는 저희가 모아서 다 기부하고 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부탁드릴게요. 근데 연봉도 높다 그러고 복지도 좋다 그러고 일은 분명히 힘들 겁니다.
그게 이제 거의 고정관념이긴 한데 저희도 없지는 않아요. 없지는 않은데 이게 이제 어떤 신제품의 개발 출시라든지 그런 시즌에는 조금 야근이 있고요. 그 외 기간에는 이제 편안하게 자기 시간에 맞춰서 업무하고 있습니다.
네. 신제품 출시가 상당히 잦은 걸로 알고 있어요. 쿠콘, 비즈플레이 뭐 등등등등. 이거 뭐 야근 뭐 계속 이어진다는 거 아닙니까?
각 회사별로 뭐 많긴 한데 저희가 아니 뭐라 해야 돼? 상품이 매번 매년 매달 출시되는 건 아니니까. 네.
끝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고스펙이 아니어도 포텐과 열정이 있다면 들어갈 수 있는 무려 초봉 4천만 원인 회사가 채용을 시작했다고 해 알아보았습니다. 물론 웹캐시입니다. 근무회사는 네 군데입니다. 웹케시, 쿠콘, 비즈플레이, 경영지원그룹. 개사상, 인재 등의 직무에서 신입을 뽑고 있는데요.
아니, 인턴, 인턴.
인턴이요?
채용 연계연 인턴? 또 턴이야? 하, 이거 무려 10주나? 이거 기만 아닙니까? 김 과장님 들리십니까? 취준생 여러분들이 얼마나 힘든데요. 그렇다고 이거 뭐 최종 통과한다고 얼마나 받죠? 아, 맞다. 4천만 원 받지? 많이 받긴 하네. 개발 직무 안에 코딩 테스트가 있다고 하고 채용은 8월 20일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근데 앵커님, 이거 뉴스 맞아요? 너무 홍보 같은데.
이거 홍보예요. 이거 <laughs> 웹캐치 뉴스야. 웹캐치 뉴스.